안녕하세요. 아이쌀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경영영양사 하마마츠입니다. 오늘날은 우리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식품 손실에 관해서는 AI를 사용하는 최근의 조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냉장고를 열면 많은 식품이 저도 모르게 유통기한이 지났다. 아, 내가 이렇게 만들었다는 걸 언제 깨달았을까? 당신은 경험이 없습니까? 식량 손실은 세계적인 도전입니다. 일본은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농림수산성의 최신 자료에 따르면 2022년 일본의 식량 손실 기업 및 가정 총 472만 톤으로 추정되며 이것은 지난 회계연도에 비해 대폭 감축된 것이다. 2003보 회계연도까지 정부는 2000 회계연도에 비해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사업부는 이번에 처음으로 목표를 달성했다. 반면에 가족계는 아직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 현황이다. 첫째, 이런 식품 손실에 대해 우리 가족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자. 최신 AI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면 식품 손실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예를 들어 집으로 가는 길에 슈퍼마켓에 가고 싶을 때 냉장고에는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고민해 본 적 있어? 그런 고민은 사라질 수도 있다. 최신 AI 앱, 스마트폰, 카메라를 사용하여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식별하고 유통기간 관리, 그것은 기능이 있다. 그냥 카메라로 찍어라. 식재료의 종류와 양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유통기한까지 읽기. 그것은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또한 마감일이 가까워지면 경고를 보냅니다. 과거 소비 데이터를 분석하여 재료의 사용 빈도와 소비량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답니다. 3일 후면 토마토가 없어진다. 심지어 그런 알림을 제공하기도 한다. 게다가 온라인 슈퍼마켓과의 협력을 통해 그러면 자동 주문 기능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스마트 냉장고는 현재의 기술로 완전히 실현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일반 가정에도 확산될 것이다. 그럼 다음으로 음식점에서의 활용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레스토랑에서 매일 방문자 수를 예측합니다. 재료를 준비하고 여기서 AI를 사용한다면 이 어려운 예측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AI의 과거 판매 수치는 말할 것도 없고 환승 예보와 그날의 행사 정보, 또한 SNS의 화제도를 고려하면 그것은 당일 방문자 수와 주문 수를 예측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내일은 봄이고 근처 공원에서 축제가 있어서 가족을 데리고 오는 사람이 많다. 작년 같은 날에 치킨의 주문이 20% 증가했다. 이렇게 분석하면 그것은 그날 필요한 재료의 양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 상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경 친화적입니다. 정말 일석이조군요.
그럼 여기서부터 실제 노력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도서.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음식 잠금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 먼저 주변의 예들부터 시작해서 도쿄도 아다치구에서 2013년 10월부터 2025년 3월까지의 기간 동안 인공지능을 활용한 식량 손실 감소 실증적 실험이 진행되었다. 특히 말하자면 지역 내 소매점 및 음식점과 협력하여 AI 수요 예측 시스템 가져오기 앞으로 시행된다면 사업부의 식품 손실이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외국의 예를 다시 살펴보자. 스칸디나비아 가구 브랜드 아이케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사실 이 연못은 또한 식량 손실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케아에서 위너비쇼는 AI 도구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인가? 쓰레기통에 카메라를 설치하세요. 폐기된 식품을 자동으로 광범위하게 분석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인해 놀랍게도 2021년에 이케아, 우리는 식량 손실을 50% 줄이겠다는 목표를 달성했다. 대단하네요. 그럼 일본 기업의 사례도 소개하겠습니다. 히요고현의 킹스 브루잉이라는 회사는 이 수컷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버트라는 요구입니다. 원하다. 우리는 예측 AI를 도입하고 있다. 이 AI는 주문 정보, 과거 판매수, 점포 정보, 또한 기상 정보 및 계절별 활동을 포함한 모든 정보를 분석하여 제품 수요를 예측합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재고를 최적화하고 판매 전략을 효과적으로 수립할 수 있습니다. 알았어, 여기 들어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재미있게 생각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낭비를 제거하는 것만이 아니다. 사실 AI를 이용하여 음식 안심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낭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사회 전체에 많은 혜택을 가져다 줍니다. 우선 아무리 말하든 절약과 관련이 있다. 산 음식을 버리는 것은 돈을 버리는 것과 같다. 단순히 돈을 절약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환경 친화적입니다. 음식을 버리는 것은 음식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물과 에너지, 농부와 공장에서 노동자들의 노력도 함께 버려질 것이다. 우리가 식량 손실을 줄이기 위해 AI를 사용한다면 또한 지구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유엔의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량 약 8%는 식품의 폐기가 원인이라고 한다. 이것은 전 세계 모든 자동차의 배출량과 거의 같다. 그렇습니다. 식량 손실을 줄이는 것도 지구 온난화에 대한 대응책이라는 것이다. 바로 그런 뜻이에요. 또한 사회 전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식품 손실이 줄어들면 쓰레기 처리 비용도 줄어든다.
이것은
그것은 또한 우리의 세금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인공지능을 사용했어요. 수요 예측이 진행됨에 따라 농부는 필요한 만큼만 생산해야 할 것입니다. 과잉 생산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농업의 지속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AI를 사용하여 식품 손실을 줄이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더 나은 곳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유익하다. 그래서 사업가들, 환금 측면에서 보면 어떨까요? 만약 집에서 음식 장미가 줄어들면 매장에서 판매를 할 수 있나요? 걱정스러운 목소리도 들린다. 단기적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것은 오히려 기회이다. 저는 말하자면 우선 식품 손실 감소에 열중하는 상점, 환경보호 의식이 높은 손님들의 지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SDGs 열풍은 이 가게는 친환경을 중시하는 것처럼 보여요. 팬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둘째, 지금까지 무시되었던 상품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학교 외 채소, 구부러진 오이 같은 채소들, 체리 토마토 등. 지금까지 버려졌을지도 모르지만 엄선하다. 희귀한 모양의 야채 세트를 팔고 싶다면 오히려 인기 있는 상품이 될 수도 있다. 또한 AI를 이용한 수요 예측을 통해 재고 관리의 효율성을 높일 경우 배기 비용도 절감할 수 있다. 즉, 이렇게 AI를 활용한 식품 삭감은 이것은 소매업자들에게는 이득이다. 그래서 여기부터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미래의 전망에 대해 AI는 매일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식량 손실을 줄이려는 노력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블록체인 기술과 결합하면 음식이 만들어져 식탁에 오르기까지 모든 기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야채가 어디에서 재배되는지 궁금해해 본 적이 있습니까? 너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 슈퍼마켓에서 야채를 집어들고 이런 메시지는 스마트폰에 표시됩니다. 이 당근, 니로서 선생님이 만들었습니다. 나는 농약을 사용하지 않았다.
수입.
3일 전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100g당 50g이다. 이런 정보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치에 맞는 상품을 더 쉽게 선택할 수 있을 것이다. 지역 농부를 지원하고 싶으시는 분들은 지역 산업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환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은 음식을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도시 전체 음식 낭비 문제를 해결하는 시스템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레스토랑에서 남은 재료를 먹는 것, 다른 필요한 식당이나 복지기관으로 이동시키는 것, 근처에서 팔리지 않는 주먹밥들, 어린이 식당으로 보내다. 지금은 일부는 아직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만약 이 일이 도시 전체에 퍼진다면 어떨까요? AI를 통해서 이런 일이 당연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식량 손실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또한 사람들 간의 연결을 촉진합니다. AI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사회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어때요? AI를 사용하여 식품 손실을 줄이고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우리 주변의 냉장고에 있는 물건을 관리하는 것부터 거리 전체의 식품 프로세스를 최적화하기 위해 나는 다양한 가능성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AI는 단지 도구일 뿐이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의 의식과 행동이다. 왜 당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식품 관리 애플리케이션을 시도하십시오. 쇼핑할 때 식품의 손실을 인식하려고 작은 발걸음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이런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해 보세요. 타요 등. 여러분은 이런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모두가 지혜를 모으면 나는 더 나은 아이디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이야기는 어땠나요? 의견, 소감 등 자유롭게 마음대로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인공지능 쌀연구소입니다.